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슬랩배틀을 들어왔는데요. 오늘은 한글날이니 한글말 쓰겠습니다. 영어 쓰면 죽는 걸로 하고 한영키 버그는 제외입니다. 한글날 기념 영상 찍는데 헬로윈이네.
Nightmare.
영어 쓰면 안 돼, 임마. 토론 go! 토론 주제는 오늘 녹화 뭐 할지 정하자. 빵 배틀 어때?
응, 아니야.
그럼 녹화 뭐 할 거야?
내가 게임.
한글날.
이 뭔 개소리야!
금.
가.
장빵 배틀 go!
응, 아니야.
아오리 영어다.
리얼 크크.
그것도 영어야.
뭐야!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아울, 오늘 녹화 뭐 할 거야?
다른 방법이 필요해. 생각하자, 생각하자. 아, 바로 그거야.
오한테 죽기.
내가 정한다.
화요다.
바로 아오리만 죽이기. 내가 말할 거임 키.
말하라고.
어쩔.
바로.
뭐야 이건?
치고 받고 싸우네.
바로.
그만 싸워.
Easy.
이번엔 마지막으로 우리 퍼플팡이 분들에게 할 말 go go.
말은 버스로 대화한다.
퍼플팡이 분들.
내가 먼저 말할 거야.
응, 아니야.
퍼팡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쏘지 마세요.
안 죽었죠?
에헤이, 조졌네 이거.
다음 후 말하세요.
퍼팡이 요즘 민심 나라 김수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씨발. 도망쳐! Easy.
포바.